안녕하세요, 이티아빠입니다. 지난 시간에 수강생 여러분이 왜 리셀을 대량 등록으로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지난 시간에 리셀 대량 등록의 장점을 설명드렸다면 이번 시간부터는 리셀 대량 등록의 단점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고 수강생분들이 이를 어떻게 극복해야 하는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단점을 말한다고 하면 수강생분들이 미리 겁을 먹는 분들이 계신데, reseller들이 리셀을 대량 등록으로 진행한 것이 이미 오 년 이상 되었기 때문에 많은 문제점에 대한 데이터가 충분히 쌓여 있고 대책도 어느 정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미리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리셀을 대량 등록으로 할 때 제일 먼저 마주치는 어려움인 솔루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전 시간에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대량 등록은 솔루션을 사용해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솔루션을 사용하려고 할 때 가장 먼저 마주치는 문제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사실 개념만 잡으면 어렵지 않은데 솔루션에서 다양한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이 기능들을 하나하나 익히다 보면 결국 기본 개념을 잡겠다는 최초의 목표는 사라져버리고 중간에 포기를 하게 됩니다. 알고 보면 개념만 잡으면 그닥 어렵지 않은 내용인데 복잡해 보이는 유저 인터페이스 때문에 쉽게 포기를 하게 되는 것이죠. 개발자 입장에서 생각해 봅시다. 구매대행이나 위탁판매, 그리고 reseller가 솔루션을 사용해 주어야 자기들이 돈을 벌기 때문에 일단 개발자 입장에서는 셀러들이 돈을 버는 구조를 만들어 놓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돈을 벌 수 있는 기본 구조를 기반으로 다양한 기능들을 추가해서 차별화를 시키는 것입니다. 솔루션이라는 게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기본이 되는 뿌리나 메인 줄기가 있고 그 메인 줄기를 따라서 가지를 펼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나무의 가지에 해당되는 여러 가지 기능들이 유아이에서 먼저 보이다 보니까 정작 메인 줄기를 파악하지 못하고 어렵다고만 느끼다 결국 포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대량 등록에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는 구매대행이나 위탁판매, 리셀 모두에서 통용되는 것입니다. 그건 바로 소싱과 가격입니다. 대량 등록의 특징상 사용자가 상품을 수정할 여지가 크지 않기 때문에 소싱과 가격이 절대적으로 모든 걸 결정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중 우리가 소싱을 하는 기본 단위가 바로 유알엘입니다. 그럼 유알엘은 무엇이냐? 유알엘은 여러분의 크롬창이나 웨일창 가장 위에 있는 주소입니다. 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좀 더 자세히 파고 들어가겠습니다. 쇼핑몰은 모두 리스트 페이지와 상세 페이지로 나누어집니다. 리스트 페이지는 여러 개의 상품을 진열해 놓은 공간이고, 상세 페이지는 리스트 페이지에서 진열된 상품을 클릭하여 들어가서 상품의 상세 정보를 확인하는 공간입니다. 여기서 간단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솔루션을 이용하는 가장 큰 목적이 무엇입니까? 바로 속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상품을 수집할 때 상세 페이지에서 하나하나 상품을 선택한다면 언제 일만 개에서 이만 개의 상품을 수집하겠습니까? 일만 개의 상품의 상세 페이지를 보는 데만 일주일 이상 걸릴 것입니다. 그래서 상세 페이지는 솔루션이 자동으로 정보를 추출하는 대상이지 상품을 선택하는 기준이 되지 못합니다. 그럼 남아있는 리스트 페이지가 상품을 수집하는 최소 단위가 되는 것은 당연하겠죠. 그래서 여러분은 쇼핑몰의 카테고리, 가격, 검색어 등을 이용해서 원하는 상품들이 나오는 리스트 페이지의 유알엘을 찾으면 됩니다. 그리고 선택한 상품을 나열한 상태에서 브라우저 주소창에 있는 유알엘을 대량등록 솔루션에 입력하면 여러분이 수집해서 판매할 대상 상품들이 자동으로 수집이 되는 것입니다. 다른 부가적인 기능들은 사용하면서 익히면 되는 부수적인 것들이고, 판매를 할 상품들이 나열되어 있는 유알엘이 바로 수집할 상품을 결정하는 대상이 됩니다. 이것만 알아도 더 이상 솔루션을 사용하는데 헷갈릴 일은 없습니다. 그리고 대량 등록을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이 가격입니다. 여러분이 솔루션을 사용할 때 반드시 아셔야 하는 것이 가격을 계산하는 공식을 스스로 만들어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솔루션에서는 여러분이 유알엘 단위로 수집하는 상품의 이미지나 상품명, 가격 등을 그대로 가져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천 원짜리 상품을 천 원에 판매를 하면 안 되겠죠. 판매하고자 하는 오픈마켓의 수수료와 여러분의 마진을 붙여서 적어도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으로 가격을 높여서 판매를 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솔루션에서는 기본적으로 가격을 설정할 수 있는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진율이나 마진 금액을 설정할 수 있고, 각 오픈마켓 수수료도 여러분이 설정해 놓은 계산식을 기준으로 자동으로 계산이 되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대량 등록의 뿌리와 메인 줄기 두 가지를 알려드렸습니다. 바로 수집 상품 유알엘과 가격입니다. 그런데 앞에서도 잠깐 언급했지만 여러분이 수집하는 상품들을 변경하거나 더 좋게 만들 수 있을까요?
남의 밥상에 숟가락 하나 얹어가는 리셀이니 당연히 남의 상품을 더 좋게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도 의미가 크지 않겠죠. 그리고 가격이 중요하다고 하니 무조건 싸게 한다는 수강생분들이 계실 텐데 단언하건대 그럼 무조건 망합니다. 제가 본 많은 대량등록 판매자들이 자신이 올리는 상품의 마진을 계산해 보지 않고 얼마에 팔릴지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솔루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냥 많이 수집하고 많이 뿌려놓으면 팔릴 거라는 막연한 기대를 하는데 십 년 이상 온라인 셀링을 하고 있는 제가 단언하건대 절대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유알엘을 통해서 상품을 수집할 때 여러분은 여러분이 타겟으로 하는 오픈마켓에서 해당 상품들이 얼마에 팔릴지 정확하게 계산하고 수집을 해야 합니다. 경쟁사가 여러분들보다 모든 제품을 백 원 싸게 팔고 있는데 여러분이 가격을 조정하는 방법을 모른다면 여러분은 조금만 노력하면 충분히 판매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음에도 이를 놓치는 결과를 맞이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대량 등록의 뿌리와 메인 줄기는 유알엘과 가격입니다. 이 중 여러분이 스스로 컨트롤 가능한 것은 가격, 즉 여러분의 판매가입니다. 그리고 노파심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무조건 싸게 파는 것은 정답이 아닙니다. 돈을 벌자고 하는 일인데 일만 하고 남 좋은 일만 시키기 딱 좋은 것이 대량 등록의 세계입니다. 본인만의 가격 기준, 그리고 그 기준을 예술적으로 가지고 놀 수 있다면 여러분은 반드시 대량등록 세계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솔루션을 사용하실 때 항상 문제가 되는 것이 바로 매월 부담해야 되는 사용료입니다. 대량등록 솔루션을 사용하면 매월 적게는 몇십만 원에서 많게는 몇백만 원까지 나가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생각해 보셔야 할 것이 솔루션의 효용 가치입니다. 제가 정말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모든 시장이 마찬가지이겠지만 아무리 많은 상품을 진열해 놓아도 결국 팔리는 상품은 그중 일부일 뿐입니다. 그런데 초보자분들이 사업자를 한 번에 열 개 이상 만들어서 대량 등록을 할 경우 대부분, 아니 거의 모두 다 각종 비용을 감당할 수 없는 상황에 내몰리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여러분에게 대량 등록을 할 때 무턱대고 상품 수를 늘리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실전편에서 본격적으로 알려드리겠지만 수강생분들은 처음 배우고 시작할 때 일에서 이만 건을 기준으로 시작을 하시기 바랍니다. 일만 건이 무슨 대량 등록이냐고 반문하시겠지만 반대로 질문하면 일만 건으로 수익을 못 만드는 사람이 무슨 십만 건으로 돈을 벌겠습니까? 일만 건이라도 온라인에서 수요가 있는 상품들을 소싱해서 판매를 한다면 십만 건 이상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수강생분들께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제가 알려드리는 방식으로 돈을 못 버신다면 그건 여러분이 실천을 안 한 것입니다.
이미 검증되었고 현재도 소수지만 잘 판매를 하고 있는 판매자들이 오 년 이상 유지하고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때문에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쉽게 설명했으니 쉽게 이해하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막상 수강생 여러분이 실천하려고 하면 그때부터는 눈앞이 깜깜해지겠죠. 뭐 당연한 것입니다. 사실 아무리 제가 돈을 버는 방법을 강의한다고 해도 여러분들이 실천하지 않으시면 강사 입장에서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리셀 대량 등록편에서는 리셀 수기 등록에서는 제공하지 않았던 일 대일 컨설팅 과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카페의 공지사항을 읽어보시고 신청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최초에 솔루션을 설치하고 세팅하는 데 발생하는 어려움을 원격 또는 직접 여러분이 사무실로 방문해 주시면 실시간으로 함께 설정하고 설명드리는 과정입니다. 이렇게까지 하는데도 불구하고 실천을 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없으시겠죠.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이번 시간은 대량등록 솔루션의 핵심 축을 알려드렸습니다. 우리가 대량등록을 사용하는 목적은 가장 빠르게 상품을 모아가는 수단으로 사용하는 것이지 의미 없는 상품을 여기저기 뿌려놓기 위한 수단이 아닙니다. 의미 없는 상품은 결국 의미 없는 비용을 낭비하게 됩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